안녕하세요, 초록입니다. 예쁜 꽃이 지금 피기도 하고 지기도 하고 있는데요. 한번 구경해 보세요. 지금 가게 앞에 밖인데요. 제가 아, 보시면 여기 긴기아난 분홍 하나 있고요. 이렇게 몽오리 째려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턱, 턱으로 나왔어요. 만 구천 원, 일구만입니다. 촉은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많고 꽃이 피면 향이 진짜 진하죠. 긴기아 분홍 하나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아, 그리고 프리즘이 두 개 있어요. 보시면 여기 이렇게 몽우리 송송 피어, 뭐 피어 있죠? 이렇게 삼만 원입니다. 몽우리 이렇게 있고요. 어, 두 개 있어요. 여기 하나 더 있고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파피오는 아직도 꽃이 피어 있습니다. 이렇게 송송 피어 있고 자구도 또 더 많이 나오고 있어요. 파피오 어, 예, 할인해 드립니다. 연락 주시면. 그리고 여기 기꼬 하나 있고요. 기꼬가 이렇게 아직 덜 폈어요. 여기는 폈고 기꼬 하나 남았습니다. 몽우리 아직 두 개 남았어요. 이렇게 있고 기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영민 오렌지 꽃송이가 많죠. 영민 오렌지가 하나 폈어요. 이렇게 폈는데 피기 시작해서 아직 덜 폈어요. 이제 오늘 살짝 폈어요. 자구는 이렇게 키도 있고요. 보시면 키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이렇게 얘는 지금 이렇게 생겼는데 대가 키가 좀 있습니다. 삼십 센티미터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 금액이 어디 적혔는데, 아, 여기 이오만 이고요. 영민 오렌지. 그리고 여기 레드돌. 레드돌이 이 밥이 꽉 찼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지금 따뜻해서 밖에 이렇게 내놨는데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레드돌 만 구천 원, 일구만. 이거는 이름표가 어디 갔지? 일구만이고요. 이렇게 꽃몽우리 다 있습니다. 다 있고요. 여기 아 피었는 거 여기 요렇게 핍니다. 레드돌은 빨갛게 펴요. 요런 식으로 펴요.
그리고 여기 금상도 송송 이렇게 속 잎이 송송 밖에 놔뒀더니 잘 자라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새촉이 이렇게 송송 나오고 있어요. 금상 이렇게 있습니다. 금상 이렇게 자라고 있고, 금유황, 금유황 이렇게 있고요. 이만 원. 여기 금유황이고요. 여기 보시면 어, 호접란도 이렇게 제가 물에 살짝 공중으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꽃대 잘 나오고 있고, 커피통에 담아 놨는데 황금호접이죠. 아, 여기 세로노아 토분, 세로노아 토분 이렇게 있어요. 지금 차가 많이 다니고 있는데 세로노아가 이렇게 삼만 오천 원이고요. 토분입니다. 토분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이거, 어, 여기 파이콤벌, 파이콤벌이 꽃대 요렇게 꽃대 있는 거 두 개 있어요. 얘랑 여기 얘랑 두 개 있고, 다른 애는 두 개는 꽃대가 없습니다. 얘는 꽃대도 없고요. 삼만 삼천 원. 예, 주홍으로 꽃이 핍니다. 주홍색입니다. 예쁘게 펴요. 미니 카톨레아죠. 미니 카톨레아. 그리고 파리시, 파리시가 이렇게 있습니다. 파리시 이렇게 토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어요. 파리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만 오천 원. 삼, 오만입니다. 파리시 이렇게 생겼어요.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리고 여기 소프란티스가 꽃이 이렇게 지금 꽃이 지고 있는데요. 빨간색 꽃이 지고 있죠. 막실라리아 소프란티스 오만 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어 이렇게 송송 신화가 이렇게 옆으로 살살 나오고 있습니다. 오만 원입니다. 소프란티스 크로세로노아 있고요. 어, 여기는 온시봉황이고, 온시봉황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은설도 지금 신화가 송송 나오고 있는데, 아, 이게 대여풍란. 대여풍란이 이렇게 생겼어요. 다 꽃대 있고, 대여풍란 얘들은 일만. 대여풍란 이렇게 생겼습니다.
밖에서 이렇게 지금 따뜻해 가지고. 그리고 여기 어, 리카스테, 얘는 빨간색 리카스테 꽃몽오리 두 개 있고요. 여전히 있고요. 오만 이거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 블랙잭, 블랙잭 호접 한 개 있습니다. 이렇게 꽃 색감은 이렇게, 몽우리는 여기 끝에 이렇게 살짝 있고요. 블랙잭입니다. 블랙잭. 얘는 금액이 어, 얘는 이만 구천 원 하겠습니다. 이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여기 파피오, 분홍 파피오 보시면 이만 원. 파피오 페들럼 델레나타 이만 원. 금액이 어디 적혀 적어놨는데, 고 여기 플라스, 플라스타치스 얘 향 진하고요. 꽃몽우리 꽃 다 있습니다. 꽃몽우리 이렇게 다 있고요. 밖이라 좀 시끄럽죠. 얘는 금액이 어, 삼십육만. 꽃대가 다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있어요. 향 진하다고 합니다. 꽃 아직 안 폈어요. 그리고 옐로우돌 두 개 있고요. 옐로우돌 십칠만. 밥은 많습니다. 꽉 찼어요. 지금 어두워질라 해요. 해가 빠지려고 하고 있는데 빨리 보여드리겠습니다. 옐로우돌 두 개 있습니다. 그리고 레드돌이고요. 어, 여기 또 이제 여기 메디오칼카, 메디오칼카 이렇게 있고요. 삼만 원. 메디오칼카고요. 이렇게 꽃이 귀엽게 피죠. 그리고 여기 아 이거는 벌보, 벌보필름 한 개 있습니다. 벌보필름 오만 원짜리 하나 있어요. 향이 진짜 진합니다. 얘가 꽃 피었는 건 나갔는데 꽃도 나올 겁니다. 신화가 지금 이렇게 송송 나오고 있어서 향 진짜 진해요. 얘가 볼보가. 그리고 여기 막실라리아 또 있고요. 아, 에어리데스 뭐지? 에어브란스. 에어브란스가 삼만 이천 원. 꽃이 이렇게 하얗게 핍니다. 에어브란스 이렇게 생겼어요. 미니 종이에요. 미니, 살짝 미니입니다. 에어브란스 잎도 예쁘죠? 보시면 잎이 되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어, 이렇게 에어브란스 꽃이 하얀색이에요. 귀여워요. 그리고 여기 또 보시면 센트라데니아 이렇게 꽃이 피었죠. 얘네들은 뿌리가 왕성합니다. 뿌리가 아주 굵고요. 부작이 예뻐요. 부작하면 예쁜데 분으로 나왔습니다. 만 구천 원. 만 구천 원이고 센트라데니아예요. 이렇게 생겼고요. 부작하면 아주 좋아요. 꽃이 아주 귀엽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응펑, 응펑 두 개인가 남았는데 응펑 이만 팔천 원 응펑. 또 신화가 요렇게 나오고 있죠. 이쪽에도 나오고 있고 어디 하나 더 있었는데 응펑입니다. 아, 여기 벨라트룸 하나가 지금 피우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피기 시작했는데 아직 덜 폈어요. 그리고 여기 몽오리 두 개 있고요. 예, 벨라트룸은 오만 원 이렇게 됐고요. 한 개 있습니다. 그리고 세르누아 말고, 아, 얘는 차밍누비 만 오천 원. 차밍누비 분인데 요렇게 생겼어요. 밥이 일 오만이고 만 오천 원이고 토분 세 개가 있습니다. 요렇게 생겼어요. 차밍누비가 어, 여기 미소도 하나, 미소 하나 있고요. 여기 옥건강, 옥건강 요렇게 있는데 차밍누비가 금액대별로 부작이 있습니다. 삼, 이만 있고요. 차밍누비. 차밍누비 꽃이 요렇게 생겼어요. 찐분홍입니다. 찐분홍. 지금 주홍색으로 보이죠? 찐분홍이에요. 어, 삼, 이만 있고요. 사만 이천 원도 있고요. 사, 이만 원 밥이 좀 더 되죠. 이렇게 더 되고 오만 원도 있습니다. 오만 원. 얘는 얼마야? 얘는 안 적혔네. 오만 원도 있는데 여기 얘가 오만 원이가. 보시면 이게 얘가 오만 원. 이렇게 밥이 많습니다. 오만 원짜리는 굴피예요. 굴피, 아우, 밖이라 시끄럽네요. 어, 그리고 뭐냐면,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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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덴드로비움 아필름 오만 삼천 원이고요. 어, 여기 꽃대가 다 이렇게 꽃이 지금 송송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다 맺었어요. 꽃이 송송 맺었습니다. 이렇게 꽃 피면 향이 아주 좋아요. 쭉쭉 나오고 있습니다. 예쁘게 길게 생겼어요. 이렇게 길게 생겼는데 이렇게 길게 생겼어요. 오만 삼천 원이고요. 아필름. 그리고 여기 어 얘가 얘가 이름이 아, 또 생각이 갑자기 안 나네. 뭐지? 로즈대시. 로즈대시. 이렇게 토분에 이렇게 있어요. 토분에 꽃대 다 맺고 있습니다. 꽃 송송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보면 삼만 삼천 원입니다. 삼삼만 삼만 삼천 원. 로즈대시 토분 있고요. 그리고 얘는 뭐냐면 카쿠야 히메 십팔만. 꽃이 하얗게 생겼는데 향 진하게 납니다. 십팔만이고 꽃몽울이 여기 또 하나 나오네요. 하나 나오고 있고, 꽃이 얘도 있는데 얘들은 없어요. 없는 대신에 또 촉이 더 많은 것 같아요. 만 팔천 원이고요. 가쿠히메, 카쿠야 히메, 카쿠야 히메입니다. 그리고 바이칼라 토분 있고요. 여기 바이칼라 토분 이렇게 생겼고, 이게 얼마지? 이 삼만 같은데 이만 삼천 원 같아요. 제가 바이칼라 토분이고요. 아, 대엽풍란 있고, 얘들은 지금 좀 더 있어야 되고, 아, 여기 얘들 블라스타치스가 굴피 있습니다. 굴피 사만 오천 원. 꽃대는 요렇게 나오고 있어요. 송송 꽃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굴피가 조금 금액이 더 해요. 블라스타치스 이렇게 생겼고, 뿌리가 지금 무굴피에 송송 붙었어요.
이렇게 생겼고요. 금이난이 두 개 이렇게 지금 꽃대 송송 나오고 있는데, 어, 주문 주시면 싸게 드릴 겁니다. 얘랑 두 개 있는데 금이난이 꽃대상 살짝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바이칼라 꽃이 요리 나오고 있죠. 굴피 이렇게. 얘는 바이칼라 굴피는 삼만. 바이칼라 굴피가 몇 개 있는데 여기도 있고요. 여기 남아있는 애들 보여드립니다. 여기도 지금 이렇게 돼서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됐고요. 어, 이쪽으로 돌아가서 얘는, 아, 얘 향 진짜 진해요. 한 개 나가고 두 개 데려왔는데 얘는 가르시아나 오만 오천 원 가르시아나입니다. 음, 향이 정말 진하고 아주 아주 진합니다. 제가 맡아보니까 이렇게 생겼어요. 향이 진해서 좋아요. 얘는 잎은 그닥 예쁘지는 않아도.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경 썼고 꽃대 나오는 것도 두 개 나가고, 예, 여기 꽃대 여기도 나오고 있고 여기 나오고 있죠. 꽃대가 신경 썼고 요렇게. 얘는 얘는 신화라서 아직 안 나오고 묵은 데에서 꽃대가 나오고 있어요. 신경 썼고 육육만이고요. 얘는 얘도 어 얘도 여기 위에서 꽃대가 나오고 있네요. 신경 썼고 웬일이니? 얘도 다 육육만입니다. 어 그리고 여기 스카블링구 꽃 많이 맺었는데 지금 이제 하나 피기 시작했어요. 피기 시작했죠. 송송 이렇게 핍니다. 지금 밑에도 두, 세, 세 개 아직 안 폈는데 스카블링구 칠만 원짜리 요렇게 얘도 육육만 드립니다. 칠만짜리 육육만 스카블링구예요. 특이하게 생긴 애입니다. 특이한 난이에요. 스카블링구 잘 안 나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얘는 좀 푸실라고요. 그래서 아 여기 또 얘도 있네. 많아서 얘는 뭐냐면 어 플로반담 오만 원 이렇고요. 얘다 향이 진짜 진하다고 했어요. 얘 꽃 피면 아 꽃이 지금 졌다고 했어요. 꽃 졌는데 지고 촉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렇게 새 촉이 나오고 있는데 요렇게 잎이 얘도 예쁘게 생겼습니다. 보시면 요렇게 예쁘게 생겼어요. 뿌리랑 이렇게 생겼어요. 플로어 반담이고요. 오만 원. 목부작이에요. 목부작에는 한 개 있습니다. 한 개 구해왔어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카틀레하고 원종호접 이렇게 꽃대 하나 나오는 거 여기 있고요. 얘가 뭐냐면 드래곤볼 찐부롱 꽃대 하나 나오는 거 있습니다. 이렇게 얘는 원종호접입니다. 원종호접 여러가지 있고요. 여기 칠만 원짜리 원종호접 다 육만 원이고, 이렇게 이게 얘는 뭐지, 치레이디 있고요. 또 다른 거 하나 있는데 킹벨리나, 킹벨리나 있고요. 꽃색이 다 달라요. 이렇게 해서 오늘 자 이렇게 아 스네일 지금 해가 지고 있어서 좀 어두워졌어요. 어 스네일, 스네일이 꽃, 얘가 꽃대인가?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스네일이 두 개인가 데려왔는데 보시면 얘는 노란 찐노란 꽃이 핍니다. 향 진짜 진하고요. 스네일이 여기도 있는데, 아 여기 스네일 여기 있고요. 스네일도 금액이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더 있죠. 얘는 얼마냐면 오만 원. 거꾸로 보여드리네. 자, 오만 원입니다. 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까? 아, 잘 안 보이네. 이게 아니네. 어디 갔나. 이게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스네일 오만 원입니다. 노란 찐노란 꽃이 피고 얘 귀한 애예요. 전에 작년에 없어서 못 나갔는데 지금 제 목소리가 밖이라서 약하게 들리죠? 어, 이렇게 해서 오늘 아필름이랑요, 차밍 누비, 예쁜 차밍 누비랑, 아우, 차밍 누비 이렇게 생겼어요. 색감이 찐분홍인데 지금 주홍으로 보입니다. 찐분홍입니다. 이 색이 아니에요. 조금 틀리게 나오는데 색감이 차밍 누비고요. 오늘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 아, 여기 얘도 소개 안 해드렸네. 오, 육만인데 짠타분, 찬타분 오, 육만. 이 꽃망울이 이렇게 주홍색으로 다 펴요. 여기 주홍색으로 다 펴고 이렇게 생겨서 주홍색으로 피는데 꽃 진짜 많이 맺었어요. 오, 육만이고요. 그리고 신풍 오렌지 이렇게 핍니다. 신풍 오렌지고 이, 삼만. 신풍 오렌지 하나랑 두 개, 두 개 있나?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사쿠라 캔디 이렇게 피는데 요 꽃망울이가 네 개씩, 얘는 더 많네. 잠깐만요. 절로 가서 저쪽으로 가서 보여드릴게요. 얘는 뭐 꽃망울이 몇 개야? 네 개고요. 얘는 꽃망울이 오, 다섯 개입니다. 사쿠라 캔디가 뭐야 이거? 보통 세 개인데 제가 골라왔는데도 저, 제가 모르겠네. 많았어. 사쿠라 캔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거꾸로 보여드려요. 그리고 어, 신풍 오렌지고요. 짠, 얘, 얘는 또 꽃, 여기 또 가에 또 꽃대가 또, 또 나오네요. 엄청. 얘가 찬타분, 찬타분 지금 꽃 맺었을 때 데려가세요. 너무 예뻐요. 짠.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담아봤습니다. 아, 여기 파피오도 예쁘게 자라고 있고요. 색감이 지금 정확하게 안 나와요. 지금 해가 져서 이 색이 아닌데 이거 안에는 자주색이에요. 근데 지금 고동색으로 비치네요. 자주색이에요. 자주색. 이상하게 비치네. 블랙잭이고요. 아, 얘는 진짜 피면 진짜 커요. 파피오 꽃대 두 개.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 예쁜 꽃 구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